신명기를 읽다 보면 여수룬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 보니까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매 발로 찼도다. 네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이매 그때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경홀히 여겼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수룬이란 말이 나오죠. 그리고 신명기 33장 26절에 보면은 여수룬의 하나님 같으니 없도다. 그분께서 너를 도우려고 하늘을 타시며 자신의 뛰어나심을 창공을 타시는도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도 여수룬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또 이사야 44장 2절에 보니까 너를 만들고 태에서부터 너를 지은 주 곧 너를 도울 자가 이같이 말하노라. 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 여수룬이라는 말이 성경의 곳곳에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수룬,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여수룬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시적 표현입니다. 이것은 의로운, 곧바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가지고 광야를 거쳐 지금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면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기 직전까지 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까지 오기까지 별의별 일들을 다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셔서 인도하여 여기까지 안전하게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얼마나 원망하고 불평하고 거역하고 불순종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들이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떠날 것을 미리 예방하기 위하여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세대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이 노래를 가르쳐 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노래를 가르쳐 주라고 하십니다. 신명기 31장 19절부터 22절에 보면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를 위해 이 노래를 기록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고 그들의 입에 그것을 두어 이 노래가 나를 위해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데려간 뒤에 그들이 먹고 배부르며 살찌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서서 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노엽게 하고 내 언약을 깨뜨리리라. 그들에게 많은 해악과 고난이 닥칠 때 이 노래가 증인처럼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리니 이는 그것이 그들의 씨의 입에서 잊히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기 전에 곧 이때에 내가 그들이 꾀하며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바로 그날 모세가 이 노래를 기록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를 가르친 겁니다. 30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 노래의 말씀들이 끝날 때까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의 귀에 그것을 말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32장에서 이 노래를 부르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면 잊혀지지 않지 않습니까? 유행되는 노래를 가르쳐 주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중에 한 말씀이 바로 신명기 32장 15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매 발로 찼도다. 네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이매 그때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도다. 이 노랫말 속에 이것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15절 말씀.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니까 발로 찼다는 거죠. 여수룬이라는 말이 의미하듯이 그들은 정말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셔서 택한 백성들이었습니다. 신약시대로 적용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죄 용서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생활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첫째로 그들은 잘 되니까 발로 찼습니다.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매 발로 찼다. 잘 되니까 발로 찼다는 거죠. 둘째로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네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임에 그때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도다. 이렇게 이 15절 말씀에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잘 되니까 발로 찼습니다. 하나님을 발로 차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32장 노래 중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많은 세대의 햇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보여줄 것이요 네 장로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해 주리라. 이야기했습니다.
노랫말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었다는 거죠. 사람들은 정말로 옛날을 기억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관계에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였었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내가 어떻게 되었겠는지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잘 되니까 잘 되니까 하나님을 차버립니다. 고상하게 차버립니다. 핑계로 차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8장 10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부르게 될 때에 조심하라는 말씀으로 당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부르게 될 때 조심해라, 조심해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우리는 잘 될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의 생활을 하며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32장 1절에 보니까 오 하늘들이여 너희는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오 땅이여 내 입의 말들을 들을지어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배신하는 일, 배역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상하게 차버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둘째로 옛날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32장 7절에서 옛날을 기억하라. 많은 세대의 햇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어라. 그가 네게 보여주리라. 네 장로들에게 물어라. 그들이 네게 말해주리라. 옛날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을 때를 기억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됩니다. 신명기 32장 4절에 보니까 그분은 반석이시요 그분의 일은 완전하니 그분의 모든 길은 판단의 공의이니라. 그분은 불법이 없으신 진리의 하나님이시니 의로우시고 옳으시도다. 나를 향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크고 놀랍고 위대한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첫사랑, 구원받았을 때 그 첫사랑의 감격을 늘 갖고 그 첫사랑의 감격을 늘 갖고 있어야 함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거듭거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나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차버리고 샛길로 가버릴까봐 늘 말씀으로 일깨워 주시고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8절부터 20절에 보니까 너를 낳으신 반석을 네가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고 너를 지으신 하나님을 잊었도다. 주께서 그것을 보시고 그들을 혐오하셨으니 이는 그분의 아들 딸들이 그분을 노엽게 하였기 때문이라. 이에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기고 그들의 종말이 어떠할지 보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심히 거역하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자녀들이기 때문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는 여수룬입니다. 여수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주님의 피로 의롭게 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날에 우리도 여수룬입니다. 그런데 잘 되니까 하나님을 차버립니까? 좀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 것에 팔려가지고 하나님의 것에 너무 소홀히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가까이 하지 못하고 예배를 멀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꼭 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에 너무 소홀히 여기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 때문입니까? 사람은요, 좀 교만한 감이 있어요. 좀 잘 나가면 그렇게 해버립니다. 우습게 여깁니다. 중요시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것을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노래를 기억하십시오. 잘 되니까 하나님을 발로 차니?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이 노래의 주인공이 혹시 저는, 여러분은 아닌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아닙니까? 이 노래의 주인공이 혹시 당신은 아닙니까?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